안녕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하루가 때론 가장 다정할 때가 있어. 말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 마음도 잠시 쉼을 얻어. 특별한 건 없었지만 그렇다고 불안하지도 아프지도 않았던 오늘. 그런 오늘이 어쩐지 고맙게 느껴져. 세상은 늘 무언가를 이루라고 말하지만 나의 하루는 그냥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. 조용히 웃고 조용히 눈 감은 지금 이 평범한 하루에게 작은 속삭임을 건네. 오늘 고마웠어. 아무 일 없이 내 곁에 있어줘서.